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성경 이야기 시간이에요. 지난번 우리는 야곱이 가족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그런데 야곱이 제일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어떤 꿈을 꾸게 되면서 많은 일들이 벌어졌다고 해요. 과연 어떤 꿈일지 우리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12화 꿈꾸는 요셉. 야곱은 12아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그 중에 야곱은 11번째 아들인 요셉을 가장 사랑하였지요.
요셉아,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돌보아 주신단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 말씀을 잘 따르렴. 네, 아버지, 알겠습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돌아가신 어머니 라헬에 대한 이야기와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셨는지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아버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들로 잘 자랐답니다. 하지만 형들은 달랐어요. 나쁜 짓을 많이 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지요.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요셉을 늘 질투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알록달록한 예쁜 옷을 만들어 주셨어요.
야곱아, 네 선물이다. 어떠냐? 맘에 드느냐? 우와, 아버지, 너무 멋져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를 본 형들이 말했어요.
치, 아버지는 왜 요셉만 사랑하시는 거야?
저 녀석 두고 봐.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루는 요셉이 잠을 자는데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아침이 되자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지요.
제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우리 밭에서 곡식단을 묶었는데 내 곡식단은 일어서고 형들의 곡식단이 글쎄 내 곡식단에게 둘러서서 절을 했지 뭐예요?
뭐야? 그럼 네가 왕이라도 돼서 우리를 다스린다는 소리냐?
말도 안 되는 소리. 치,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형들은 요셉이 꿈꾼 이야기를 듣고 요셉을 더 미워했어요. 얼마 후 요셉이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엔 가족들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요셉이 꿈꾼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또 꿈을 꾸었는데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11별이 제게 절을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야곱이 요셉에게 꾸짖으며 말했어요.
뭐? 그럼 나와 네 어머니와 형들이 너에게 땅에 엎드려 절을 하게 될 거란 말이냐? 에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거라. 하지만 전 정말 그런 꿈을 꾸었어요.
형들은 요셉에게 화가 많이 났어요. 하지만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말을 마음속에 간직했지요. 어느 날 형들이 멀리 들판에 나가 양들을 돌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요셉에게 형들이 있는 곳으로 심부름을 보냈지요.
저기 허풍쟁이 요셉이 온다. 우리 저놈을 죽여서 여기 있는 빈 우물에 빠뜨리는 게 어때?
깜짝 놀란 큰형 르우벤이 말했어요.
아니, 안 돼. 동생을 죽이다니. 죽이지는 말고 그냥 우물에 넣자.
르우벤은 요셉을 다른 형제들 모르게 나중에 몰래 꺼내줘야겠다고 생각했지요. 그때 또 다른 형제가 말했어요.
그래, 좋아. 그리고 아버지에게 가서 사나운 짐승이 저놈을 잡아먹었다고 하는 거야. <laughs>
형들은 요셉을 잡아 요셉의 멋진 옷을 찢고 옷을 벗겼어요. 그리고 요셉을 빈 우물 안에 집어넣었지요.
아, 형들, 왜 이러세요? 절 꺼내주세요. 제발요.
흥, 못된 녀석. 네 잘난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고.
우리 눈앞에서 사라져. 다신 나타나지 마.
그때 이웃나라의 장사꾼들이 근처를 지나갔어요. 장사꾼들은 이집트로 가는 길이었지요. 형제들 중 유다가 말했어요.
아, 그래. 좋은 생각 있어. 우리 요셉을 죽이지 말고 저 장사꾼들에게 요셉을 팔아넘기는 게 어때?
아, 그래, 그래, 좋아. 그게 더 좋겠어. 돈도 생기고. <laughs>
그렇게 형들은 요셉을 장사꾼에게 은 20개를 받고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멀리서 일을 하고 돌아온 르우벤은 빈 우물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이런, 요셉이 없어. 어디로 간 거야?
응, 요셉을 노예로 팔았어. <laughs>
그 말을 들은 르우벤은 매우 슬펐어요. 형제들은 요셉의 찢겨진 옷에 동물 피를 묻히고 아버지 야곱에게 가서 거짓말을 했어요.
아버지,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힌 것 같아요. 이 요셉의 옷을 저희가 발견했어요.
뭐야? 아, 안 돼.
아버지는 요셉의 피 묻은 찢겨진 옷을 보며 너무나 슬퍼했답니다. 사람은 누구나 꿈을 꿉니다. 잠자리에서 꾸는 꿈이든 나 앞으로 뭐뭐 될 거야 하는 꿈이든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요셉이 꾸었던 꿈은 평소에 꾸었던 꿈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꿈이었어요. 요셉 자신도 너무나 특별한 꿈이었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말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을 지경이었죠. 요셉이 꾸었던 꿈이 왜 특별한 꿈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요셉이 꾼 꿈은 하나님의 꿈이었기 때문이랍니다.
요셉을 통해 요셉의 가족과 더 나아가 나라를 건져내시려는 하나님의 꿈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꿈을 이뤄가는 과정은 결코 쉽지만은 않아요. 여러 장애물들이 있답니다. 오늘 요셉이 우물에 던져지고 이집트로 팔려가는 것 같이 말이에요. 다음 시간에 꿈의 비밀이 풀어진답니다. 기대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꼭 하나님의 꿈이 있길 바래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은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랍니다. 그래서 제2의 요셉, 제3의 요셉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길 바랄게요. 오늘 밤 모두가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을 꾸는 밤이 되길 기도드릴게요. 행복한 상상, 소보루의 꿈꾸는 동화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